네, 안녕하세요. 이규용입니다. 네, 9월 4일 와플터치 함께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창세기 29장 15절부터 35절 말씀입니다. 혹시 아직 와플을 안 읽으셨거나 이제 말씀을 아직 안 읽으신 분들은 이제 성경을 읽고 잠깐 이건 영상 일시정지하시고 성경 읽고 다시 오셔서 함께 말씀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네, <laughs> 자, 그러면 이제 함께 말씀에 대해 살펴볼 텐데요. 일단은 오늘 말씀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좀 설명을 드리면은 일단은 크게 네 가지 주제의 이야기가 담겨 있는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이제 야곱과 라반 사이의 거래에 대한 내용이죠. 라반이 와서 이제 조카가 와서 일을 한다고 하니까 너 근데 우리가 아무 대가 없이 일만 시킬 순 없지 않겠느냐. 혹시 원하는 게 있으면 요구해라. 뭐든지 주겠다 라고 라반이 이야기를 한 거죠. 이에 대해서 야곱이 듣고 곰곰이 생각을 하다가 어제 만났던 그 첫눈에 만났던 라헬을 저에게 신부감으로 좀 주십시오 라고 요청을 합니다. 이에 대해서 라반은 아, 그러면 7년 정도는 여기서 일을 좀 해야겠구나 라고 대가를 요구하고 야곱은 이에 동의를 하는 이런 라반과 야곱 사이의 거래가 첫 번째 내용이었고요. 두 번째 내용은 그렇게 야곱이 라헬만 바라보고 7년을 열심히 일을 했는데 막상 결혼식 당일에 이제 침실에 들어온 건 라헬이 아니라 아버지 라반이 억지로 밀어넣은 레아, 첫째 딸 레아가 들어오게 됩니다. 이에 대해서 야곱이 막 라반에게 따지자 우리 동네의 룰이다. 우리 동네는 첫째 딸이 먼저 시집가지 않으면 둘째 딸은 시집갈 수 없다 라고 일단락 짓게 되고, 이제 세 번째 이야기가 그러면 라헬을 얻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또 7년을 추가로 일해라 해서 야곱이 이 로맨티스트인 것 같아요. 로맨티스트 야곱이 라헬을 얻기 위해 7년을 추가로 일하게 되는 것이 이제 세 번째 내용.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내용은 그렇게 해서 얻게 된 라헬과 레아 사이를 야곱이 평등하게 사랑한 것이 아니라 어쩌면 리브가의 가정교육 탓이었는지도 모르고 어머니에게 그걸 보고 자라서 했는지는 몰라도 야곱도 굉장히 좀 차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레아는 사랑하지 않고 라헬만은 사랑해서 그 둘 사이에 불화가 생겼고요. 그것을 하나님 보시고 레아를 불쌍하게 여기셔서 레아에게 자식들을 주시는 것으로 오늘의 성경 스토리가 대략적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저는 이제 오늘 말씀들 중에서 여러 사람들이 등장을 하는데 야곱과 레아를 통해서 좀 이야기를 풀어보려고 합니다. 먼저 야곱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 이제 어제까지 오늘까지 계속 본문을 보면서 보시면 알겠지만 야곱이라는 사람은 굉장히 나쁘게 표현하면 지맘대로 살아왔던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뭐 여러 가지 이해관계도 설켜 있고 뭐 여러 가지 우여곡절들이 있었지만 결과만 놓고 보면 야곱은 자기가 하고 싶은 건 결국 끝까지 했던 사람입니다. 자기의 욕망과 자기의 욕구, 이것들을 충족하기 위해서 어떤 비열하고 야비한 방법을 사용하더라도 자기 마음대로 했어야만 했던 존재가 바로 야곱입니다. 그렇다면 또 반대로 이 레아라는 존재는 어떤 존재일까요? 이 성경에 레아라는 존재가 등장한 지 얼마 안 됐지만 지금까지 나온 모습들을 보면 이거 하나만은 확실합니다. 레아는 자기 맘대로 못하고 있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 완전 타인에 의해서 이리저리 흔들리는, 자기의 의지란 없는, 자기의 의지는 절망되는 그런 존재가 바로 레아입니다. 야곱도 뭐 자기가 원하는 것들을 취하기 위해서, 자기의 욕망대로 욕구대로 살기 위해서 여러 가지 비열한 수를 썼습니다. 뭐 장자권을 얻기 위해서, 또 축복권을 얻기 위해서 굉장히 자기 마음대로 했던 모습들을 볼 수가 있는 거죠. 레아는 반대로 이런 경우입니다. 자기가 이 성경 말씀에 아무리 뒤져봐도 레아가 나 야곱이랑 결혼하고 싶습니다라고 의사표현을 한 구절이 단 한 부분도 없습니다. 하지만 레아는 라반 아버지의 어떠한 강요에 의해서 야곱에게 상당히 좀 수치스러운 결혼을 하게 되죠. 자기가 원하는 남편도 아니었고 남편도 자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몰래 그 잠자리에 숨어들어서 결혼을 억지로 감행하게 되는 수치스러운 결혼을 레아는 원치 않게 하게 됩니다. 이 두 사람 다 상당히 좀 극과 극의 모습인데 어쩌면 이 야곱의 모습, 레아의 모습이 다 우리 안에 담겨 있지는 않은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안에도 우리의 욕망을 펼치고 싶은 그런 심정들, 나의 욕구를 충족시키고 싶은 마음들, 또 그것들을 성취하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모습들이 우리 안에 곳곳이 있고요. 또 반대로 내가 이것을 원하는데, 이것을 취하고 싶은데, 이렇게 살고 싶은데 그게 참 잘 안 되는 그런 절망하는 마음들이 우리 안에 또 한켠에 존재합니다. 우리 안에 야곱의 모습과 레아의 모습이 함께 공존하고 있다라는 내용인 것이죠. 그러면 이 야곱에게, 레아에게, 또 이 두 가지 모습이 다 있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저는 그것이 바로 하나님 아버지의 간섭하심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라반이 이제 야곱에게 첫 번째 7년의 약속을 이행하지 않고 라헬이 아닌 레아를 신부로 집어넣었을 때 이 라반이 왜 그렇게밖에 할 수 없었는지에 대한 어떤 표면적인 이유로 드는 게 26절 말씀입니다.
26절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라반이 대답하였다. 동생을 언니보다 먼저 시집 보내는 것은 우리 지방의 풍습이 아니다. 이제 라반이 둘째 딸 라헬이 아니라 첫째 딸 레아를 야곱에게 시집 보내는 데에는 이제 여러 가지 그 속내가 있겠죠. 뭐 기본적으로는 야곱이라는 일꾼을 더 오래 데리고 있고 싶다라는 어떤 마음이 있었을 거예요. 7년이 아니라 14년까지 야곱을 좀 데리고 사용하겠다. 근데 이것뿐만이 아니라 이 라반의 속내에는 첫째 딸 레아를 지키고자 하는 마음도 있었을 겁니다. 그때 당시 마을의 풍습이 둘째 딸보다 첫째 딸을 먼저 시집 보는 게 어떠한 풍습이었는데, 야곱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첫째 딸이 아니라 둘째 딸을 먼저 시집 보내게 되면 남아있는 첫째 딸에 대한 어떠한 이미지, 보는 눈이 굉장히 좀 안 좋아질 것 같아요. 상식적으로. 뭐 쟤는 왜 동생보다 먼저 시집을 못 갔지? 어디에 하자가 있나? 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죠. 뭐 여러 가지 이유가 담겨있는 그런 26절의 내용입니다. 26절 내용을 이야기하면서 라반이 이야기하는 거예요. 아니 야곱, 우리 동네에는 첫째 딸이 둘째 딸보다 시집을 늦게 갈 수가 없어. 어쩔 수가 없어. 처음에 약속할 때야 이 레아가 그 7년 안에 다른 남자한테 시집을 갈 줄 알았지. 못 갔는데 뭐 어떡해. 이렇게 라반이 나오고 있는 거죠. 야곱이 좀 그동안에 있었던 모습과 다른 실패를 겪게 되는 장면입니다. 그동안은 아버지의 규칙도 어기고 그런 가족 간의 규칙도 어기고 그 공동체의 규칙을 어겨가면서 자기가 원하는 걸 취했던 야곱이었습니다. 그런 야곱의 모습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모습이 어제의 본문 말씀이죠. 어제 이제 동네 목자들은 모두가 모였을 때 우물뚜껑을 엽니다라고 분명히 얘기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보기에 좋은 짝사랑하는 이제 라헬이 오니까 뚜껑을 바로 열어버리는, 공동체의 규칙이나 뭐 규범 같은 거 신경도 쓰지 않고 자기의 욕망과 욕구를 따라 사는 야곱이 공동체의 규칙, 마을의 규칙, 동네의 규칙 때문에 원하고자 하는 걸 얻지 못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레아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되냐면, 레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본인이 원하지 않는 어떠한 상황 속에서 이제 애만 갖게 되는 거예요. 야곱은 자기를 사랑하지 않는데 자기가 원하지 않는 그런 여러 일들로 통해서 하나님이 아이를 통해서 자꾸만 이제 레아에게 위로를 하려고 하시는 그런 시도를 펼치십니다. 야곱과 레아의 삶 모두의 공통점이 하나 있는데 하나님이 간섭하고 개입하시기 시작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동안의 야곱의 삶에도 굉장히 하나님의 이끄심이 있었는데 하나님이 좀 더 적극적으로 개입하셔서 야곱의 성품을 깎기 시작하시는 장면이 바로 오늘의 말씀에 시작되는 것입니다. 오늘 26절에 야곱의 성품이 시작되기 시작하는, 야곱의 성품이 깎이기 시작하는 장면이 오늘의 26절 말씀에서 시작이 됩니다. 물론 그 이후에도 뭐 라헬을 대하는 태도, 레아를 대하는 태도 이런 것을 봤을 때 야곱의 성품이 완전히 깎이지는 않았으나 이거 하나만은 야곱의 삶에 분명히 시작이 된 것입니다. 무엇이냐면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게 내 삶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내 삶의 주권은 온전히 하나님께 있다라는 것이 야곱의 삶 가운데 펼쳐지기 시작한 것입니다. 레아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레아의 삶 가운데도 그동안 굉장히 자기 마음대로 안 됐고 아버지의 뜻대로 또 남편 야곱의 뜻대로 정말 불쌍하게, 어떻게 보면 불쌍하게 살았던 이 레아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간섭하셔서 아이를 주기 시작하십니다. 하나님이 주신 아이들의 이 이름을 보면 이 레아의 심정이 조금씩 바뀌었음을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 아이의 이름은 르우벤이라는 이름입니다. 이 르우벤이라는 이름은 이제 봐라, 뭐 봐라라는 뜻도 있고 뭐 그런 뭐 주목해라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데, 야곱을 향한 어떠한 레아의 절규죠. 나 애 낳았다. 이제 나 좀 봐줘. 내가 네 애를 낳았으니까 이제 나 좀 신경 써줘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런데 여전히 야곱은 변하지 않습니다. 시간이 더 흘러서 하나님이 레아에게 두 번째 아들을 선물로 주십니다. 그 아들의 이름은 시므온. 이 시므온의 이름은 듣다, 뭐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레아가 그 야곱을 향해서 이야기하는 거죠. 야곱, 내 목소리 좀 들어줘. 내 이야기 좀 들어줘. 나 둘째 낳았어. 이제는 나랑 이야기 좀 하자. 라는 어떤 레아의 절규가 담겨 있는 거죠. 세 번째 아들을 낳았습니다. 세 번째 아들의 이름은 레위, 연합하다, 함께하다라는 뜻입니다. 이 또한 야곱을 향한 어떠한 절규, 절박한 목소리죠. 야곱, 나 셋째 낳았어. 나랑 좀 이제 하나가 되자. 부부가 되자. 나를 좀 그 마음 안에 품어줘. 나 너무 외로워. 라는 어떤 절규죠. 이렇게 계속해서 레아의 삶이 절박함으로 치달아가는 동안에 마지막 네 번째 아이를 주었을 때 레아의 마음이 확 바뀌게 됩니다. 35절 말씀 제가 읽어드릴게요. 또다시 그녀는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번에는 내가 여호와를 찬양하리라 하며 그 이름을 유다라고 지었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유다라는 이름의 뜻은 하나님을 찬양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동안 야곱에게 열심히 매달렸던 레아의 삶 가운데 레아가 이번에는, 이제는 하나님을 찬양해야겠구나라고 마음이 바뀌게 되는 것이죠.
야곱은 더 시간이 이제 흘러서 마음이 많이 바뀌게 되지만 레아는 이 순간에 이야기합니다. 내 절박한 절망밖에 없는 삶 가운데 개입하시는 하나님을 내가 이제 찬양하는구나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야곱과 레아의 모습이 다 우리 안에 있습니다. 내 맘대로 하고 싶고 욕망을 성취하고 싶고 욕구를 이루고 싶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때로는 막으시고 실패를 겪게 하시고 우리의 성품을 깎아내시는 하나님의 개입을 우리가 눈치채고 인정해야 됩니다. 또 반대로는 레아처럼 우리의 삶 가운데 내가 원하는 대로 참 잘 안 되고 참 뜻대로 안 되고 실망하고 절망할 수밖에 없는 이 레아 같은 우리의 삶 가운데 자꾸만 간섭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야곱을 향했던 그런 세 아들의 이름이 마지막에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으로 끝났던 것처럼 우리도 자꾸만 이 세상 것들을 의지하고 절망에 쏙쏙쏙 빠질 때마다 나를 구출해 줄 수 있을 것 같은 세상의 여러 가지 방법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찬양할 줄 아는 그런 삶의 모습으로 바뀌어야 할 것 같습니다. 야곱과 같은 삶의 모습, 레아와 같은 삶의 모습이 우리 안에 있을 때 하나님의 간섭하심을 느끼고 인정하고 따르고 결국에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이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소망하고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